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fourteenth of April twenty twenty-five, uh, Mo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, 하이닉스 and uh, 한화오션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 프리마켓에서 오늘 어, 일 점 이칠 퍼센트 좀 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좀 아쉽네요. 원래 이제 그 토요일 새벽이었죠. 이제 그 새벽 좀 지나서였죠. 어, 반도체라든지 에, 스마트폰, 그다음에 뭐 아이티 주요 부품들, 뭐 반도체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세를 유예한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나라 주가 폭등이 예상이 됐었는데, 또 어저께 저녁 때 이제 그 루트닉 상무장관인가요? 이제 좀 어디 인터뷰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. 상호 관세는 유예가 되지만 그 기간은 한시적일 것이다. 그리고 어, 그 아마 다른 종류의 관세가, 그러니까 보편 관세 같은 거죠. 예를 들면 그러니까 완전히 관세가 면제되는 건 아니고 어, 그럴 것이다 이렇게 나오면서 원래는 이제 좀 나바로라든지 루트닉이라든지 에, 좀 강경론자들이 좀 뒷방에 앉고 그 다음에 이제 베센트라든지 시장 친화적인 인물의 발언이 더 강화가 된 거는 맞는 것 같은데, 또 뭐 루트닉이나 또 어, 나바로가 또 열심히 트럼프한테 가서 뭔 얘기를 했는지 트럼프가 어, 오늘 이제 저녁이겠죠. 어, 나와서 어, 다시 좀 어, 관세가 어떻게 될 건지, 물론 이제 상호 관세는 없어지는 건 맞습니다만 어, 약간의 관세는 부과가 될 것 같고 시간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다시 한번 좀 논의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좀 미국 입장도 이제 여러 가지가 좀 생각이 되는데요. 이제 뭐 의약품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이런 부분, 우리가 코로나라든지 이런 비상사태가 왔을 때 결국 다른 나라한테 의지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공급망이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요즘은 뭐 스마트 공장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많이 예전보다는 발전을 해서 미국 내 공장을 지어도 어, 예전보다는 훨씬 경쟁력은 있어질 수는 있는데, 다만 미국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인건비가 비싸고 제조업을 본격적으로 안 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그게 금방 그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어, 트럼프 머릿속에는 막대한 재정 적자도 해결을 해야 되고, 이제 그래서 백 년짜리 국채, 그 다음에 그 한 육십억에서 칠십억 되는 그 영주권 그걸 이제 들고 나왔는데 에, 그런 것들이 이제 머릿속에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어찌됐든 그 미국 내 공장을 조금 더 증설하는 거는 미국 입장에서 볼 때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, 그렇게 추진을 해야 되지만 에, 문제는 모든 것이 너무 급속도로 추진하려다 보면 여러 가지 좀 에, 그 좀 악영향도 많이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해서 결정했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SK 하이닉스도 그래서 원래는 큰 폭의 반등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프리마켓에서 일단 영 점 칠칠 퍼센트 어, 상승 예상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고 있고 어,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부지런히 따라잡고는 있습니다만 에이치비엠 쪽에서는 SK 하이닉스가 굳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반도체 에, 레거시 쪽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가 또 그동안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아무래도 어, 전체적인 자산시장이 불안하니까 어, 한국을 팔 때는 어, 가장 많이 있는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를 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있었는데 조금 조금씩 좋아질 것이라고는 생각이 되는데 에, 좀 아쉽지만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진 않고 조금 조금씩 좋아질 것 같다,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화오션은 프리마켓에서도 사 점 이오 퍼센트 꽤 강한 상승이 있었습니다. 어, 트럼프가 계속 이 조선이라든지 함정 뭐 이런 쪽에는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나온 유상증자가 아직까지도 계속 논란은 좀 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러 가지 조치들에 의해서 이, 어, 처음 나왔을 때보다는 많이 좀 어, 분위기가 조금 어, 누그러졌으니까요. 그런 부분도 호재일 것 같고, 그래서 오늘 원래 코스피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나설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 어젯밤에 나온 그 발언들에 의해서 어, 아주 강한 상승까지는 아니고 어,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는 걸로 좀 시작을 해서 출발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, 지금 제약바이오라든지 이런 쪽에 에, 그, 그다음에 이제 로봇주도 조금씩 바람이 불기 시작했고요. 강한 좀 모멘텀이 좀 오기 시작했으니까요. 그런 부분을 좀 잘 지켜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어, 대선이 지금 이제 에, 국민의힘에서 속속 발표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철수할 사람들은 철수하고 그, 그렇게 되고 있는데 이제 한덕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 부분을 좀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영어 쪽으로 넘어와서는 어, 문장의 오형식을 오늘 한번 보는데 일단 오늘은 오형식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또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 형식은 일단 주어 동사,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보어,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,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, 직접 목적어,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, 목적 보어인데요. 어, 이 오형식을 정확하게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 문장을 보는 순간 문장의 구조가 팍팍 들어와 갖고 어, 기본적인 문형을 암기하는데 굉장히 쉽습니다. 그런데 다만 우리가 문법을 공부할 때 문법을 위한 문법을 공부하면 안 되고 우리가 영어 말하기라든지 듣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문법만 어, 선택적으로 좀 머릿속에 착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, 그 일, 이, 삼, 사, 오 형식에 대한 것은 조금씩 이제 에, 설명을 드리면서 머릿속에 착 넣어 드릴 테니까요. 그렇게 한번 따라오시도록 하시죠. 자, 그리고 어, 기존에 배웠던 문장 중에 한번 또 복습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어, 나는 내 지갑을 찾고 있어. 그러면 현재 진행으로 현재 진행을 be 플러스 ing라고 그랬죠. 그래서 I'm looking for my wallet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영어 가이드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